안녕하세요. 0.1톤의 몸무게를 가지고 달리는 러너, 거대러너입니다. 오늘은 11월 5일 JTBC 마라톤이 끝나고 3일이 지났습니다. 이제 오늘은 회복 러닝을 하려고 나왔는데요. 오늘 한 10km, 대략 한 10km 정도 빠르지 않게 천천히, 아직까지도 허벅지 좀 알이 배겨서 이렇게 빨리 뛰지는 못할 것 같고 회복 러닝으로 천천히 뛰어보겠습니다. 그럼 자, 회복 런 시작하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full코스 뛰고 그 다음날 허벅지가 진짜 굉장히 아팠어요. <laughs> 너무 아파서 그날 또 연차까지 쓰고 집에서 또 쉬었죠. 그렇게 첫날 회복을 하고 둘째 날 출근하고 이렇게 생활을 하는데, 둘째 날까지도 허벅지가 풀리질 않아서 회복 러닝을 도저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나마 이제 오늘 확실히 좀 나아져서 오늘 회복 러닝 하러 나왔는데 빠르지 않은 페이스로 달려보겠습니다. 1km 6분 33초. 천천히 뛴다고 뛰었는데 생각보다 좀 더 빠른데요. <laughs> 한 7분 페이스 생각하고 뛰었는데 요번 JTBC 풀코스 때 솔직히 저는 <laughs> 제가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한 30km까지는 굉장히 잘 달렸어요. 그래서 30km까지 힘든지도 모르고 그렇게 달렸는데, 그게 이제 오버페이스였던 거죠. 30km 이후에 그렇게 퍼질 줄은 솔직히 꿈에도 몰랐어요. 제가 지금 시계를 잘못 만졌는지 키로당 페이스가 나오질 않고 그 키로당 총 시간이 지금 나오고 있어서 2km 13분 몇 초인데 지금 정확히 못 봤고요. <laughs> 아무튼 그거는 이제 이따가 제가 편집할 때 또 다시 키로당 페이스로 올리겠습니다.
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대회가 한 3개? 3개, 올해 이제 3개 정도 남아있는데, 이제 다음 주에 제 친구 런닝이와 함께하는 MBN 하프마라톤 그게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에 YTN 하프마라톤, YTN 하프마라톤에서는 좀 열심히 운동해서 가가지고 좀 PB를 노려볼까 생각 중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주에 회사에서 또 마라톤 동호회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회사에서 10km 이제 마라톤 대회를 또 나가게 되고, 그렇게 올해는 아마 한 3개 정도 그렇게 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아까 처음에 얘기하려고 그랬었는데 깜빡하고, 오늘 러닝 나오기 전에 몸무게가 108.1kg, 108kg였고요. 자, 3km 왔습니다. 회복런을 뛰실 때 웬만하면 이제 평지를 뛰시는 걸 추천드려요. uphill이 있는 곳은 뛰다가 또 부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 내 몸이 다 완전히 회복되지 않고 회복런을 뛰는 거기 때문에 uphill이 있는 곳에서는 괜히 또 부상을 당할 수 있는 우려가 있어서 웬만하면 평지 뛰는 걸 추천드립니다. 4km. 자, 4km 지났습니다. 5km 왔습니다. 5km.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무릎 많이 안 아프냐고. 근데 저는 무릎은 안 아파요. <laughs> 뭐 다행이죠. 무릎은 아프진 않은데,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아픈 곳이 또 있어요. 발바닥하고 발등. 발바닥은 이제 족저근막염. 이거는 뭐 이 뚱뚱한 사람들이라면 무조건 다 있는 <laughs> 약간 이제 만성질환 같은 거죠. 그렇게 족저근막염이 있고, 요즘에 뛰면 발등이 이렇게 좀씩 아파요.
이게 빠르게 뛸 때 보통 이제 체중에 많게는 7배, 8배까지 이 하중이 간다는데, 그건 제 발은 막 700kg, 800kg를 <laughs> 그렇게 받는 거니까 당연히 발이 엄청 아플 거라고 생각은 드네요. 근데 또 이렇게 무릎은 아프다 그랬는데 바로 또 내일부터 무릎 아픈 거 아니야? <laughs> 이게 부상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는 거니까 항상 다들 부상 조심히 안전하게 러닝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6km. 6km 지나고 있습니다. 6km 현재 평균 페이스는 6분 29초. 7km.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10km 뛰면 천천히 뛰면 한 1시간에서 1시간 10분 뛰잖아요. 그러면 빨리 뛰었을 때는 한 50분, 55분 이렇게 되는데, 그 10분 차이가 이 시간이 굉장히 아까워요. 공감하시는 분들 충분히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8km 지났습니다. 마일리지가 5월 달부터 한 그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해보면 200km가 채 넘지 않아요. 다 150에서 200 사이, 200은 넘지 않고. 대신 이제 페이스가 마일리지가 적은 대신 좀 빠르긴 하죠. 물론 천천히 달릴 때도 있고, 그런데 빨리 달릴 때는 확실히 이제 거의 모든 힘을 다 쏟아부어서 그렇게 달리곤 했거든요. 그래도 마일리지가 한 달에 200이 안 되는데 서브 4, 저 자신한테 좀 자랑스럽기도 하고. <laughs> 제가 풀코스는 내년 대구 마라톤, 이제 앞으로 있는 풀코스는 내년 대구 마라톤인데 그때까지 열심히 운동해서 꼭 요번에 못 이룬 목표 시간 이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9km 왔습니다. 9km. JTBC 풀코스 마라톤을 뛰고 3일 만에 10km 회복 러닝을 했습니다. 힘드네요. <laughs> 10km 페이스는 10km 1시간 16초, 평균 페이스 6분 1초. 한 6km 지나면서부터 몸이 풀려가지고 속도를 좀 올려서 뛰었는데 괜히 속도를 올렸나봐요. 힘들어. <laughs> 뭐 어디 이제 아프거나 그런 데는 딱히 없는데 이제 그 풀코스를 뛴 피로가 아직도 좀 많이 누적이 돼 있어서 좀 힘든 것 같아요. 한 1km에서 2km 정도 가볍게 걷고 들어가시면 오히려 이렇게 스트레칭 같은 거 끝나고 하기 귀찮잖아요. 이제 그거에 준하게 이렇게 풀어줄 수 있는 게 한 1, 2km 정도 걷는 거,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10km 회복 러닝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있을 MBN 하프마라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